참석해주신 내빈 및 후원자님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제천 전통예술단은 1995년 12월 15일 단군으로부터 이어져 온 홍익인간 제천 전통예술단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표창패 김상곤. 김상곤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 정신으로 장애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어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등 머물고 싶은 자연치유도시 제천건설에 기여한 공예품으로 2019 함께여서 행복한 날을 맞이하여 이 표창패를 드립니다. 2019년 12월 21일 제천시장 이상천. 부상은 선거법 관계로 법인에서 준비하였습니다. 그동안 따뜻한 손길을 건네주신 데 감사드리며 계속적으로 따뜻한 손이 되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장갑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훈장상 이형석 복지재단. 위 기관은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헌신 노력하였고 특히 지역 화합과 발전을 위해 솔선수범하여 따뜻한 공동체 실현에 기여한 공예품으로 2019년 함께여서 행복한 날 행사를 맞이하여 이 표창을 드립니다. 2019년 12월 21일 제천시의회 의장 홍석용.
부상은 선거법 관계로 법인에서 준비하였습니다. 부상은 전과 동일합니다. 네, 수상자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정진환, 이미나. 귀하는 2010년부터 다하와 인연을 맺고 입소시설 이용인의 보호자로서 본 사회복지법인 다하의 깊은 애정을 갖고 장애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전폭적인 성원과 후원을 해주신 데 대하여 다하 임직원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2월 22일 사회복지법인 다하 대표이사 장병호. 감사패 정진환, 윤영호, 김영임. 귀하는 2005년부터 다와 인연을 맺고 입소시설 이용인의 보호자로서 본 사회복지법인 다하의 깊은 애정을 갖고 장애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전폭적인 성원과 후원을 해주신 데 대하여 다하 임직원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9년 12월 21일 사회복지법인 다하 대표이사 장병호. 수상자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께서는
안녕하십니까. 장병호입니다. 돌이켜보건대 오늘이 있기까지 이 법인을 위해서 이렇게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 법인이 이렇게 건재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29살 되던 해에 제천에는 장애인 시설이 없다는 것을 알고 제가 특수교육을 전공한 것이 고향인 이 제천에 장애인 시설을 하라는 어떤 사명감 같은 걸 느끼고 시작했습니다. 제가 29, 저희 식구가 24살 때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국고보조가 80%, 자부담이 20%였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 저희는 가을이면은 저희 식구는 서리고추를 따러 다니고 된장을 퍼낸다 그러면은 동막에서부터 함지박에 그것을 이고 와서 아이들을 먹이고, 저는 시내에서 아이들을 태우고 다니는 새벽부터 작은 봉고 버스를 몰고 아이들을 태우고 시설에 왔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시설을 했는데 1996년부터 100% 정부 지원이 되었습니다. 차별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여러분들이 해주신 후원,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에 힘입어서 우리 아이들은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문화적인 지원이 아직은 조금 부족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시는 그 커다란 정성으로 우리 아이들의 문화활동을 전반적으로 지원해 주시는 여러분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의 앞날, 우리 아이들은 행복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천시장 이상철입니다. 1985년도에 설립하셔서 35년 동안 제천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정말 고생하시고 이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우리 사회복지법인 다하 우리 장병호 이사장님이 키는 오늘 보니까 좀 작으신데 굉장히 그 카리스마를 제가 앉아서 의미를 부여하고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천시의회 홍소병 의장입니다. 먼저 오늘 열어주시고 또 이끌어주신 우리 장병호 이사장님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그리고 우리 의회의 의원님들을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또 함께해 주신 우리 세하의집 박경래 회장님, 그리고 선생님들, 이하의집의 이영순 원장님과 또 선생님들, 사하의집의 강병두 원장님과 선생님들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단체 또 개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찻잔 가득히 우러나는 향처럼 따뜻한 마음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길 바랬습니다.
이제 다하와 함께 용기를 내어 세상에 한 걸음 나아갑니다. 부풀어 오르는 빵처럼 꿈을 펼쳐나갑니다. 외롭지 않은 세상에서 따뜻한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갈수록 자신을 존중하는 삶을 알게 되었습니다.
늘 저랑 같이 지내주고 항상 많이 챙겨주고 저도 더 인생 열심히 살아서 어렸을 때부터 만나서 잘 키워주시고 잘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생활하면서 놀았던 게 제일 행복해요.
이것은 단순한 장애인 복지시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에 다가가는 이들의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하의 마음입니다.
그간 법인의 복지법인 이용인들과 많은 프로그램을 함께 해주시고 계신 제천 다림협동조합의 김민서 대표님 오셨습니다. 다가야 2부 공연이 끝난 후 점심 만찬도 준비되어 있으니 한 분도 빠짐없이 만찬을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다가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다가를 드시면서 오늘의 행사를 축하하는 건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배 제의는 이상천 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도의원님 시키세요.
도의원. 아, 원래 저 인사말 한 사람은 안 하고.
도의원님 인사말 안 했으니까 도의원님 지명 내가 지명을.
전원표.
네, 건배 제의는 전원표 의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및 참석자분들께서는 모두 잔을 채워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건배 제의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제가 사실 좀 전에 우리 장병호 이사장님 말씀을 잠깐 들으면서 한 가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장병호 이사장님과는 이제 인연이 꽤 오래됐는데요. 지금까지 같이 이렇게 겪어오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정말 검소하시고 10원 한 푼 아까워서 잘 못 쓰시는, 너무 구두쇠 짠돌이세요. 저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아까 전에 <laughs> 인사 말씀 하실 때, 여기 오신 분들이 우리 주위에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대부분 우리 다하 법인을 지원해주고 협력해 주시는 분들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장병호 이사장님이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그런 정성들 한 푼 한 푼 소중하게 잘 쓰고 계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걱정 마시고요. 많이 보내주십시오. 그거 보내주신 거 전부 우리 장애 아동들한테, 장애 학생들한테 다 돌아갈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건배제 해보겠습니다. 올 한 해 오늘 그 다법인 계신 분들, 종사자분들, 또 그리고 다법인을 아끼시는 모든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것 같은데요. 올 한 해 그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경자년 새해 더 행복하시길 비는 그런 마음에서 다 함께 경자년의 행복을 위하여 건배를 하겠습니다. 아유, 의장님 왜 웃으세요?
여기 혹시 경자 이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경자년 새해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하여!
경자 있을 수 있어. 누가 경자예요?
다음으로 내빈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악수 안 했죠?
참석자분들께서는 편히 다과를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강의도 하고.
어느 분이?
저기 조선희 국장.
아, 국장님이.
바로 이어 2부 공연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조선희 국장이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참석해주신 내빈 및 후원자님들께서는 준비된 다과를 드시면서 공연을 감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셨어요?
공연 순서는 행복을 전하는
손이 없어서 먹질 못하겠네.
어디 입에다 넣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내빈 촬영이 있겠습니다.
찍겠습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네, 2부 공연 행사의 순서입니다. 먼저 행복을 전하는 세아 소물리.
안녕하세요. 아유.
네, 준비하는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이장님 윗학을 몇 개입니다.
여보세요?
이게 맞는
오 맑은 태야 너 참 아름답다. 폭풍우 지나고 너 더욱 찬란해. 시원한 바람 솔솔 불어오니 하늘에 밝은 해는 비친다. 만나도 sole ch'io bello in me, o sole mio, stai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i fronte a te, stai fronte a te.
다시 한번 가족분들을 따뜻하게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방송 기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스타 가수 방송에 출연 중인 트롯 가수 성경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박수!
여러분 함께 박수 쳐주세요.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 울어 이빨 청춘 봄이 가네. 어야 얼씨구 타는 가슴 요놈의 봄바람아 늘어진 버들가지 잡고서 탄식해도 남궁이 많이 오고 서살에 해지네. 얼쑤! 바라보면 한숨 짓는 개나리 처녀.